닫히면 억겁을 기다려야 할 운명의 문. 그대여, 인생에는 문이 있다. 한 번 열리면 광명이 쏟아지고 닫히면 억겁을 기다려야 하는 운명의 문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. 한 생각 돌이키면 삼세의 업이 맑아지고 한 번의 서원으로 무량겁의 길이 바뀌느니라. 오늘 이 기도는 그대와 자식을 묶은 업연의 사슬을 풀고 새로운 길을 여는 서원이다. 입술이 아니라 온 마음의 합장으로 부르는 이름. 나무아미타불, 나무관세음보살. 그 울림이 허공법계에 퍼져 그대의 업을 돌리고 자식의 내일 위에 광명을 놓으리라. 망설이지 마라. 그 문이 닫히면 다시 열리기까지 억겁을 헤매야 하리니. 나무관세음보살.